드디어 핑이 100ms 이하로 정상화가 됐다. 오, 비행기 안 보인다. 비행기 안 보이는데요, 진짜? 아이폰이 반박자 좀 느리긴 해요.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아이폰 17 시리즈를 괴롭히던 셀룰러 이슈가 iOS 26.2 개발자 베타 3차에서 해결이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핑 테스트를 통해서 해결이 됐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핑 테스트뿐만 아니라 실생활에서도 느껴졌던 불편한 부분들이 해소가 됐는지 그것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5G 자동인 상태에서 일단 먼저 핑 테스트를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핑 테스트 시작 눌러줄게요. 그러면 처음부터 굉장히 안정적으로 낮은 핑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핑이 100ms가 기준선이 되는데요. 100ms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지연이 조금 체감이 된다 라고 하는 건데, iOS 26.2 개발자 베타 2차까지만 해도 계속해서 핑이 100ms 이상 900까지도 갔었던 그런 핑을 보여줬었는데 드디어 핑이 100ms 이하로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초반에는 지금 살짝 3번 정도 핑이 100ms 가까이 또는 넘게 튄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지금 뒤로 갈수록 뭐 약간의 왔다 갔다는 있지만 그렇게 크게 문제되지 않게 50에서 80 정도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꾸준히 보여주고 있고요. 1분간 테스트가 끝나고 나니까 최소값 46ms, 최대값 112ms, 평균값 64ms가 나왔고요. 성공률 100%이기 때문에 드디어 타임아웃도 나타나지 않고 평균값도 100ms 이하로 안정적인 셀룰러 통신을 보여주고 있다. 핑이 드디어 정상화가 됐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5G 우선 모드로 바꿔놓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테스트 시작 눌러주고요. 동일하게 지금 50ms, 70, 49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125를 잠깐 튀긴 했습니다만 완벽하게 안정적인 건 아닌데 어느 정도 정상 범주 내로는 들어왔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5G 우선 모드에서도 최소값 47ms, 최대값 140ms, 평균값 69ms가 나왔고요. 성공률 역시나 100%를 달성했기 때문에 핑이 아예 말도 안 되게 튀는 상황 없이 상식적인 수준에서 지연율이 나타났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100ms 이상으로 살짝씩 튀는 구간이 있었잖아요. 이 상태에서 LTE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은 지연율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LTE로 바꿔주고요. 시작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LTE도 지연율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네요. 지금 153 한번 가긴 했는데 오, LTE라고 해서 평균값이 그렇게까지 높아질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약간 주기적으로 한 번씩 튀는 느낌이 있긴 합니다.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약간 뭔가 그래프 모양이 비슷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이후로 잠깐 평탄화 작업이 됐다가 살짝 더 한번 튀었거든요. 후반부 가서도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만 테스트가 끝났을 때 최소값 51ms, 최대값 153ms, 평균값 79ms, 성공률 역시 100%이기 때문에 이 정도 핑이면 그래도 많이 개선됐다, 드디어 좀 쓸만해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아직까지 개선의 여지가 남아있는 거는 지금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정도 크게 튀었잖아요. 이런 것까지 더 완벽하게 완화가 되면은 훨씬 더 안정적인 핑을 가질 수가 있겠죠. 이게 개발자 베타다 보니까 설정에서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을 들어오게 되면은 쭉 내렸을 때 분석 및 향상이 있거든요. 여기서 고급 베타 피드백이라는 게 있단 말이죠. iOS 26.2 개발자 베타 2차까지만 해도 이 고급 베타 피드백을 키게 되면은 어느 정도 핑 이슈가 해소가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5G든 LTE든 주기적인 그래프 모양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타임아웃이 발생하는 경우는 확실하게 억제가 됐었고 핑도 조금 더 튀긴 튀지만 많이 완화가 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제는 이 고급 베타 피드백을 킬 필요조차 없는 거죠. 개발자 베타 3차에서. 자, 그렇다 보니까 고급 베타 피드백을 켰을 때도 그렇고 지금 iOS 26.2 개발자 베타 3차로 올라와서도 그렇고 이게 모뎀에 관한 전력 이슈가 원인이지 않을까라고 추측이 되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배터리에 대해서도 조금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업데이트를 올리고 나서 하루를 전체를 다 써본 적은 없기 때문에 제가 개발자 베타 1차 때부터 고급 베타 피드백을 켜고 끄고의 대기 시간을 한번 측정을 해봤었는데, 개발자 베타 1차 때 고급 베타 피드백을 킨 상태에서 오전 3시 46분에 79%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6시간 정도가 지난 오전 9시 55분에 71%로 약 8%의 배터리 감소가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개발자 베타 1차에서는 고급 베타 피드백을 껐을 때 오전 2시 30분에 58%였지만 약 6시간 정도가 지난 오전 9시 3분에 53%였기 때문에 5%만 감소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발자 베타 1차에서는 고급 베타 피드백을 키게 되면은 대기 상태에서 약 3% 정도의 배터리 소모가 더 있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개발자 베타 2차로 올라오면서 오전 2시 25분에 72%였지만 약 6시간이 지난 오전 8시 25분에 68%로 4%만 줄어들었었거든요. 그런데 고급 베타 피드백을 끈 상태에서 동일하게 오전 2시 55분에 74%에서 시작해갖고 약 6시간 정도 지난 오전 9시 21분에도 70%로 4% 정도 감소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기 전력 소모는 고급 베타 피드백을 키든 끄든 거의 동일하게 나타났었기 때문에 아마 개발자 베타 3차에서도 셀룰러 이슈가 해결은 됐지만 배터리 역시 크게 영향을 주지 않을 것 같다라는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핑 테스트하는 거 말고 일상생활 하면서 실제로 느낄 수 있었던 불편함도 과연 해결이 됐는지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게 iOS 26.2 개발자 베타 2차까지만 해도 카카오톡 보낼 때, 인스타 DM 보낼 때, 푸시 알림 받을 때, 웹브라우징 할 때 이런 거 다 조금씩 delay가 느껴졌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각각의 테스트들을 보여드리면서 1대1로 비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카카오톡 보여드리겠습니다. 카카오톡 이렇게 보낼 때 기존에는 이렇게 비행기 날아가는 게 살짝 눈에 보였거든요. 제가 동체 시력이 아닌데도 보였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오, 비행기 안 보인다. 비행기 안 보이는데요 진짜? 지금 심지어 LTE입니다. LTE 상태에서 비행기가 정말 눈 깜짝할 새에 사라져요. 이게 정상이죠. 지금 갤럭시랑 아이폰이랑 카카오톡 동시에 보내보면은 종이 비행기 모양이 둘 다 거의 동시에 없어졌죠. 하나 둘 셋. 거의 동시에 없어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카카오톡 보내는 것도 갤럭시 S20 울트라만큼 정상화가 당연히 된 거죠. 자, 그럼 이번엔 인스타 DM 보내보겠습니다. DM도 보낼 때 원래 옆에 이렇게 점이 오랫동안 조금 지속되고 있었던 건데 DM은 살짝 카카오톡보다는 유지가 오래 가긴 합니다만 그래도 지금 옆에 보시면은 iOS 26.2 개발자 베타 2차 때보다는 개선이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S20 울트라랑 아이폰 17이랑 동시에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리게 되면은 하나 둘 셋, 뭐 거의 동일하게 날아가는 것 같아요.
인스타그램도 거의 동시에 날아갑니다. 동시에 날아가기 때문에 이제 진짜 S20 울트라만큼 정상화가 됐다, 아이폰 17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알림 받을 때 delay도 한번 테스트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인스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iOS 26.2 개발자 베타 2차까지만 해도 알림을 보냈을 때 뭔가 살짝 delay가 있었거든요. 과연 개발자 베타 3차에서는 어떻게 개선이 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대가 동시에 오면은 이제 완벽하게 해결이 됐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테스트 보내볼게요. 아이폰이 살짝 느리긴 한데 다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폰이 반박자 좀 느리긴 해요. 반박자 느리긴 합니다. 푸시 알림 같은 경우에 여전히 지금 세 번째 역시 아이폰이 반박자 느리긴 합니다만, 자, 그럼 이번엔 카카오톡 푸시 알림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살짝 느리긴 느린데 아주 막 빠릿빠릿하게 알림이 오는 그런 느낌이 살짝 아닌 것 같긴 한데, 자, 갤럭시로 한번 볼게요. 아, 비슷하구나. 갤럭시도 뭐 알림 오는 delay 정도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주 크게 차이가 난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어쨌든 푸시 알림 받는 것까지 아이폰 17도 iOS 26.2 개발자 베타 3차에서 드디어 개선이 됐다 라는 점 보여드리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인터넷 페이지, 웹페이지의 로딩 속도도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동일한데요, 이제? 진짜 다를 게 없는데? 똑같아요, 똑같아. 아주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iOS 26.2 개발자 베타 2차까지만 해도 아이폰이 살짝 반박자 또는 반의 반박자 정도 느린 모습이 종종 목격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예 영향이 없네요. 페이지를 넘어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페이지를 넘어가는 상황에서는 아이폰이 조금 느린 모습이 나타나긴 하네요. 스포츠 다시 한번 메인 넘어갈게요. 이러면은 살짝 아이폰이 느린 게 아직 조금 보이긴 하는데, 요렇게 하면은 반박자 조금 느리긴 합니다. 아직까지. 새로 고침은 속도가 거의 동일한데 실제로 페이지를 이동하게 되면은 갤럭시보다는 아이폰이 살짝 느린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는 해요. 그렇지만 요 정도면은 아주 문제될 정도는 아니다. 양쪽으로 1대1로 완전하게 놓고 써야지만 체감되는 정도이기 때문에 개선이 확실하게 되긴 됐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요것만 조금 보려고요. 이게 기본 상태에서만 해결이 된 거지 저전력 모드나 이럴 때는 또 해결이 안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갖고 저전력 모드에서 해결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력 모드에서 저전력 모드 키겠습니다. 그러면은 5G 당연히 제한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핑 테스트 돌려보면요, 모뎀에 들어가는 전력이 부족해지면서 iOS 26.2 개발자 베타 2차까지 나타났던 실제 셀룰러 이슈, 핑 튀는 이슈, 이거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저전력 모드를 켰음에도 불구하고요. 아, 이거는 진짜 확실하게 개선이 된 게 맞네요. 이런 특정 조건을 부여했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하게 정상 범주 내로 지금 테스트 결과가 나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폰 17 iOS 26.2 개발자 베타 3차에서 저전력 모드를 키고 LTE인 상태에서도 최소값 50ms, 최대값 126ms, 평균값 77ms가 나왔고요. 성공률 100%이기 때문에 살짝 튀는 부분이 있었지만 전혀 문제될 만한 부분은 아닌 정도의 정상 범주로 핑 테스트가 진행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드디어 이렇게 출시 2개월 만에 iOS 26.2 개발자 베타 3차에서 아이폰 17 시리즈 사용자들을 오랫동안 괴롭혀왔던 셀룰러 이슈가 거의 완벽하게 해결이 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살짝씩 아직 튀는 구간이 조금 있긴 있거든요. 그런 부분만 조금 더 완화가 되게 되면은 정말 더 완벽하게 다른 기종들처럼 정상적인 셀룰러 데이터 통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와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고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